강릉 정동진 현장에서 중계해드리는 청룡 고향제 마지막 베스트 일꾼상 발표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청룡 고향제 베스트 일꾼상을 발표합니다.
제1회군요.
그렇습니다.
슬기로운 두반장의 자두 임지웅.
아, 스스로 이렇게 상을 주는 거예요?
아직도 감격스럽습니다.
네, 눈물이 나려 해요.
이 영광을 우리 6시 내 고향 시청자 여러분들께 바칩니다.
또한 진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는 네, 이런 큰 상을 주셔서 2024년에도 저희
굉장히 추웠나 보네요.
네, 두반장 상 받을 만해요. 열심히 뛰었어요.
날씨는 추웠지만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때마침.
아니, 저희가 지금 수상을 하는 순간 마치 저희를 응원이라도 해주는 것처럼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청룡의 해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해를 보면서 좀 소원을 빌까요?
그러니까요. 떠오르고 있습니다.
돌파.
<laughs> 네, 새해 기운 듬뿍 받은 슬기로운 두 반장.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로 2024년의 첫 순차를 힘차게 출발합니다.
비린내 나는.
아, 비린내라뇨.
내 세상 아니, 그만큼 좋다는 거죠?
아, 바다 냄새 너무 좋다.
내 세상이다, 이거.
너무 아름답네요. 잠깐만요.
어디세요? 주문진 파출소입니다.
아, 저희를 부르시는 건가요, 지금?
빨리 지원이 필요합니다. 빨리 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저희가 바다내음에 흠뻑 취할 새 무전을 받고 긴급 출동에 나서 보는데요.
근데 다급하게 찾으시는데요?
저희가 파출소를 참 많이 가네요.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를 부르셨죠?
예, 제가 급히 지원 요청했습니다.
네.
아이고, 이쪽으로 잠깐만 나와주세요.
1월 1일 해맞이 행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인파들이 많이 몰릴 것 같아서 안전사고에 대한 지원을 요청한 겁니다.
아하. 같이 할 만한 안전점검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주로 위험한 곳이 방파제나 갯바위, TTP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밀림으로 인해서 추락을 한다든가.
새해를 앞두고 해돋이 명소인 동해안과 제주도에는 벌써부터 많은 관광객이 몰리고 있습니다.
해변마다 해돋이 행사가 예정된 강원도엔 새해 첫날에만 차량 40만 대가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엄청 많이들 가신 것 같아요.
그렇죠.
바다 왔는데 이쪽이 지금 어느 방향이죠? 지금?
어선들 보이는 그쪽 방향이 일출 방향입니다.
아, 여기가 동쪽이군요.
예.
이렇게 해돋이 보러 이곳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몰릴 것 같은데요?
안전대를 설치를 해놔도 많은 인파들이 갑자기 몰려서 밀리고 부딪히고 이러면은 난간으로 추락할 수도 있고 저 바깥으로 추락할 수도 있어서 안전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네.
그렇더라고요. 인파가 몰리면
파도를 온몸으로 막아내는 만큼 물기로 인해 표면에 이끼가 끼거나 미끄러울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해안 방파제 테트라포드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방파제 위를 걷다 실종된 40대 남성 낚시꾼도 실종 3주 만에 테트라포드 사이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저 테트라포드가 진짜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테트라포드 위로 다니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테트라포드 안이 깊고 이게 미끄러워서 빠지면 절대 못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저기
그때 저희의 안전 레이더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들어가 계신 분이 계시는데.
저 이렇게 통제를 해도 전에 낚시하는 분들이 안전불감증이죠.
저기서 낚시를 하신다고요?
종종 있습니다.
너무 위험해 보이죠.
선생님, 요 테트라포트는 위험하니까 요 나오셔갖고 안전한 데서 하실래요? 지금 좀 나와주세요. 지금 나와주셔야 돼요. 에이, 지금 위험해서 나와주셔야 돼요. 여기 안전한 데서 하시면 되잖아요. 그 안전한 데서 하셔야지.
그렇죠. 안전을 위해서. 저기.
아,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위험천만하게 방파제 낚시를 즐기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더라고요.
선생님, 테트라포트 위험하니까 나와주실래요?
또 계세요?
아, 긴장감까지 감도는 상황. 나는 괜찮을 거야라는 생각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니까요.
조심해서 천천히 오세요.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천천히 조심히.
네, 그래도 이 안전 계도에 따라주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안전하게 재밌게 낚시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위치 표시가 저희 이제 혹시 사고 났을 때에 어느 누구라도 위치가 여기서 번호를 대면은 저희가 바로 그 위치로 찾아올 수 있게 위치를 해놓은 겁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주문짐 5번입니다.
북방파제 5번입니다. 이러면은 예, 요 위치로 찾아옵니다.
북방파제 5번.
아, 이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맞아요. 여기.
뭔가 위급 상황이 벌어졌을 때 위치를 빠르게. 팀장님, 저 이번에는 어디로 가나요?
많은 사람들이 낚시하러 즐기러 올 겁니다.
오.
그래서 낚시어선에 안전점검 실시하러 갈 겁니다.
네.
선장님!
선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지금 1월 1일 연휴고 이래서 낚시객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 해돋이 하러 많이 낚싯배를 타시는 건가요?
저희가 이제 해돋이 명목으로는 낚시 이제 출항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보면은 따끈따끈한 대구탕이 맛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대구가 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낚시도 할 겸 해가 뜨니까 해돋이를 보시는 거구나.
예, 그렇죠.
구명 장비들 저 설치가 돼 있는지 관리 상태 이런 걸 점검할 겁니다.
네, 화재 예방 필수품 소화기부터 볼게요.
예, 소화기 약제 상태 좋습니다. 요 초록색에 있는 눈금에 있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이 구명조끼 상태, 관리 상태가 좋네요. 낚시객들이 승선하는과 동시에 구명조끼를 착용을 합니다. 당부해야 할 사항이 절대 선내에서 음주, 구명조끼 착용 필수적입니다.
당연하죠.
예.
<laughs> 네, 그건 항상 지키고 있습니다.
새벽녘 선착장에서 손님들을 태운 20인승 낚싯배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출발 전부터 술자리가 펼쳐지고
술 두 병 드셔야 된다니까. 선장님 오늘 화이팅입니다.
이를 제재해야 할 선장은 모른 척합니다.
먹는 사람 많이 먹죠. 싸움할 정도로 먹죠. 싸움할 정도로. 물에 빠져 죽은 사람도 있어요. 술 많이 먹고 떨어져서.
내 고향 시청자분들은 그러실 일 없죠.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도 절대.
그럼요, 그럼요.
연말도 안전하게 운행 부탁드리고요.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번에는 약 700명 수용 가능한 대형 유람선 점검에 나서는데요.
일출 풍경은 물론 푸른 동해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 찾는 이가 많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많은 인파에 선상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 부지런히 꼼꼼히 움직여보는데요.
야간에 이제 비상시 야간에 이제
오늘 매번 확인하시는
튜브를 비롯한 다양한 구명 물품은 언제라도 쓸 수 있도록 잘 관리가 되고 있었고요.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길 바라면서 점검을 마쳤습니다.
안전하고 행복하게 잘 다녀오세요.
아, 이번에 또 무슨 일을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저희가?
네. 잠깐만, 어머니. 저거 무거워 보이는데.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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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떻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드시세요.
아유, 아닙니다.
오늘 짐꾼이 양쪽 챙겨가서.
반갑습니다, 어머니.
혹시 어디 가시던 길이셨어요?
예, 복지관에서 제가 뇌건강 수업할 때 수업 듣던 어르신들께서 수업이 이제 끝나고 나니까 언제 또 수업하냐고 좀 만나자고 계속 그러셨는데
네. 이게 좀 같이 가서 도울 일 좀 도우면 안 될까요?
예,
좋습니다. 앞장서시죠. 저희가 따라가겠습니다. 출발, 출발.
날씨가 너무 춥죠.
그렇죠. 많이 추워졌죠.
네, 순찰 도중 이루어진 운명 같은 만남으로 새해부터 고향 어르신들께 깜짝 행복을 선물해드릴 생각에 설렜는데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텔레비 만날 보는데 저도.
아유, 저희 슬기로운 두 반장 맨날 보셨어요.
여섯 내 고향 맨날 보죠 뭐.
아이고, 예, 명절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얘기 나누느라. 만두도 빚어 드시고 좀 시간 보내실 거예요?
네.
저희도 껴주세요.
껴주세요.
마르니까 하나 쓰고 쓰고 또
아, 이걸 챙겨오신 거군요.
그렇죠.
매듭만 열어놓을게요.
이 테두리에 물을 발라주고요. 이 만두소는 사랑하는 만큼 우리 어르신들이 드시는 거라서 정성을 듬뿍 담아봤습니다.
어머니, 어떤 만두 어머니들 가장 좋아하세요? 한 분씩?
강원도 사람들은 간만두를 좋아하세요.
네.
갓을 넣어야 시원한 맛이 난다고. 시래기, 무말랭이, 버섯, 갓.
어머니는 여기를 이렇게 붙이셨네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전 어머니를 따라해 볼게요, 여기를.
네.
꿀을 만들어 볼게요.
강릉만두는 옛날에 그렇게 빚었어요.
강릉 만두요?
예, 요새 촌에서는 이래 빚었는데 중간에 오니 우리 동서들이 이렇게 만들었지.
이게 강원도식이구나. 뿔난 만두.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여기 모자 쓴 만두.
특이하죠?
오, 보자기 만두다.
그렇죠, 그렇죠.
야, 만두의 세계가 끝도 없죠.
이건 뭐 개성대로
강릉의 가지각색 만두를 소개합니다.
지웅 반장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너무 잘하셨고요. 또아리 모양 만두 단아함이 매력이죠. 또 어딘지 정감 가는 주름 모양 만두도 있고요.
더 잘하고 있는지 궁금하셨죠? 네, 새해 선물같이 소담스러운 보자기 모양 만두에다가 또 왠지 늠름하게 느껴지는 갓 모양 만두까지 있습니다.
어머나, 이렇게 다양하군요.
잘하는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아, 이거 보세요. 잘하잖아요. 앞으로 만두 반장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춤도 춰요.
자, 청년회장
만두 빚다가 바로?
합니다.
우리 웅반장 이런 청년이었군요.
그럼요.
아, 골반 풀렸습니다.
의식했죠, 청년회장님은.
자연스러운데요?
뭐든 놓치지 않을 거예요.
명절은 아직 좀 남았지만 옹기종기 모여 만두 빚고 또 뜨끈한 만둣국까지 준비하니 마음은 벌써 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 번 올까요?
아니, 이거
저 작은 거?
저기
다 들어가?
네.
아, 이 터질 듯한 넘치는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조건 건강하세요.
파이팅! 무조건 건강하세요.
네, 얼른 드세요.
약간 씁쓸함하면서 시원하게 잡아주는 이게 갓이에요?
네, 그게 갓이에요. 저 아마 시래기 맛도 날 거예요.
시래기도 들어있고.
간도 아니고 뭐
직접 빚은 만두랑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옛날 생각 좀 나세요? 만두? 어릴 때 뭐 옛날에 막 만두 드시던 기억?
이게 아주 특별 음식이죠.
특별 음식이에요.
이게 설 명절에 이제 온 식구들이 동네 어디 큰 집 작은 집에 모여서 빚어가지고 놀아 먹어요.
만두 들면 생각이 나고 옛날에 그 놀던 그 썰매타임에 놀던 생각도 나고 토끼 같은 거 산에 토끼 잡아서 또 짜들어가지고 넣어서 빚어가지고 하는
토끼를 짜들어요? 토끼를 어떻게 짜들어? 토끼를 짜드는 게 뭐야? 토끼를.
예.
부숴요, 부숴요.
그래요? 아니 보시면서 아 나도 토끼 그거 먹었었는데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
지금은 안 그렇지만 옛날에 먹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보라데이요?
꼬라데이.
네, 온 가족이 모인 것 같아서 마음까지 따뜻해졌습니다.
너무 고맙네. 이렇게 두 분이 이 귀한 분이 오셔서 이렇게 고마울 일이 없어. 고마워.
아이 감사해요. 감사해요.
다 같이 건강한 새해를 맞이해야죠.
올해 열심히 뛸 새 힘을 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너무 고마웠어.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이런 행복이 어디 있나?
그 내 다리로 걸어 다니는 거 그게 감사하고요.
엄마가 도연이 도경이 많이 많이 사랑하고 건강하게 무사히 잘 다녀오길 바래. 그리고 제가 아는 모든 이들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2024년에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연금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laughs>
저는 다이어트.
다이어트.
네.
2024년 새해도 화이팅!
화이팅! 이러저라, 이러저라, 이러저라.
이러저라!